안녕하십니까, 1톤클럽입니다. 차량 확인하러 안산에 왔고 차 깨끗합니다. 적재함 잘 열립니다. 네. <laughs> 적재함 흰 곳 없이 잘 열리고 바닥도 깨끗합니다. 타이어 뒤에 새 타이어입니다. 앞에도 한 60% 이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겨울 정도 되셔서 그때쯤에 교체하면 되고, 차 내부도 깨끗합니다. 어디 뭐 까지고 이런 거 없이 전에 차랑 틀리게 뭐 시트도 깨끗하고 에어컨 잘 나오고 차 좋습니다.